버킷유랑이님이 수영 누나 책 봤는데 과거 선생님한테 맞거나 뭐 그런 상처들 많은데 트라우마 다 치료된 건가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선생님에 대한 분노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좋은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이제 강연을 다니면서 선생님들을 많이 만나고 또 이제 제 주변 사람들도 이제 교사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그런 건 없는데 가끔씩 한 번씩 울컥했던 적이 있었어요.
음,
한 번은 강연을 아니요, 그러니까 한 번은 강연을 갔는데 그날 이제 제 강연을 앞두고 선생님이 조용히 애들을 조용히 시키는 과정에서 이제 때리지는 못하잖아요, 요즘에는.
그때 생각하면?
근데 막 폭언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그 몇 명 애들을 떠드는 애들을 뒤에 가서 손들게 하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화가 나서 제 교장 선생님한테 좀 뭐라고 <laughs> 했었다가 예, 제가 막 좀 그랬어요.
그쵸. 음, 음. 어, 진짜요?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사랑받는 애들은 빛이 난다.
대박. 음.
교사부터가 학생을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애들도 교사를 존중하지 않는다. 제가 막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나중에 이제 해당 교사가 발끈해가지고 저한테 나중에 컴플레인이 <laughs> 들어왔던 적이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음, 그쵸.
또 몇 분이 또 울컥하셨어.
어우, 선생님.
이주성님이 어릴 적 학교에서 체벌당한 일이 아직까지도 울컥하다.
음.
그리고 또 지선님이 초등학교 때 떠들었다고 선생님이 벽에 칠하고 있던 페인트를 제 머리와 얼굴에 바른 적이 있어요.
<gasps> 이건 대박이다.
근데 이게 그런 거를 얘기하기 시작하면 엄청 많아요.
음. 너무 많아요.
그 전에도 예전에 어떤 기사를 제가 봤는데 어떤 여자 선생님이 본인 고민을 쓴 거예요.
음.
자기가 얼마나 힘들게 성장을 해서 얼마나 힘들게 교사가 됐다 그랬더니 엉뚱하게 댓글이 자, 다 화풀이.
네.
내가 어느 학교 몇 학년 때 나한테 이렇게 했던 교사 누구? 막 이런 식으로 막 댓글이 달린 걸 보면서 아, 이게 다들 한 번이라도 상처를 받았구나.
맞아요.
참 이게 안타까워요.
얼마나.
예.
네. 4학년 때 숙제 안 해서 발바닥 400대 맞는데 난 그거 있잖아.
아, 진짜.
저는 뭐 여러분들 제 강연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등학교 때 반장 선거 나가려고 손 들었는데 저 주공 아파트 산다고 너는 반장 못 한다고 손 내리라고 한 거.
아, 단소로 맞은 분도 있어요.
저는 그게 상처였어요. 헉, 대박 아프겠다.
아휴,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교사가 신이 아니에요.
그쵸.
사실 이상적으로는 그래요. 이게 교사라는 직업이 정말 중요한 직업이고 정말 엄청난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 직업이 맞는데 우리 주변의 현실만 봐도 교사가 되려고 하는 이유는 안정적이기 때문에, 방학 때문에 빨리 퇴근하니까, 또 연금 이런 이유로 교사가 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치. 꽤 많죠.
그런 사람들이 학교에서 힘든 일을 겪을 때 그 감정이 조절이 안 되거나 뭐 이런 교사답지 못한 교사들도 분명히 있어요.
음.
하지만 저는 그보다는 그래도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 교사만의 어떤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고 가정에서도 그런 거 중요하고 학생 한 명도 개개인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그 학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러게요. 네. 네.
많은 부모들이 여자는 교사가 최고다라는 잘못된 관념을 갖고 계세요.
안전하니까.
그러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사명감을 가지고 이 일을 사랑할 수 있는가이지, 안정적인 것만 찾다가 그 일을 하면서 행복하지 않으면 당연히 그 스트레스가 아이들에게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처받은 아이들이 많아요.
맞아요. 너무 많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물론 100번을 잘해줘도 사람이 한 번 상처를 받으면 그것만 기억하는 게 물론 인간의 심리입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는 더 그래요. 어떻게 또 아이들이 선생님 마음까지 헤아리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정말 교사가 정말 되고 싶은 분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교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